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 야고보서, 어, 야고보서 제사 장 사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주신 제목은 간음하는 여자들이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예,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신앙을 할 때에 먼저 이 여자들을 교회로 비유를 했죠. 그래서 신앙으로 살 때에 우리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고 세상적인 어떤 믿음이라면서 받아들이게 되면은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볼 때 간음한 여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 절에 가서 보시면은요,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뇨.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셨느니라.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순종하는 것이 겸손한 생활이거든요. 순종하지 않는 것 자체가 교만한 것입니다. 조물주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는 건 교만이지요. 또 더군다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것 또한 우리가 교만한 자로 분류가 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어, 이제 가다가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칠 절에 가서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로다. 말씀에 순종하면은 아, 세상의 여러 가지 생각이나 마귀들의 그 모든 것이 우리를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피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예수님을 기다릴 때 신랑 되는 예수님을 기다리죠. 어, 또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은 성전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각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바로 가지고 어 이제 여자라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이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가서 보면은 어, 난 외주에 혹 여자가, 바빌론은 교회가 이렇게 썼는데 혹 바빌론은 여자가 이렇게 쓴 것을 보면서 어, 여자란 것을 우리가 이제 여자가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어, 구원이 언제부터 시작됐냐면은 아브라함부터 구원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을 아브라함이라 이렇게 하면서 있는데 아브라함에게는 두 여자가 있는 것이죠. 물론 그 뒤에도 다른 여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을 낳지만은요, 자녀를 낳지만은 이제 대표적인 것이 하나는 사라를 통하여서 약속한 아들 아이를 낳은 이제 이삭과 그 다음에 약속하지 않고 어, 세상적인 방법대로 세상의 도리를 쫓아서 사는 대로 낳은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계통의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믿음이라는 것은 가운데서는 크게 따지면은 두 계통이 있습니다. 두 계통이 있는데 바로 약속한 자녀를 낳은 여자가 있는 반면에 약속하지 아니한 아이를 낳는, 이제 그 사, 어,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하갈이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삭 계통에서도, 이삭이 낳은 아들 중에서도 어, 이제 대표적인 애들이 누구냐면은 어, 그 어, 이삭의 아들, 아들 중에는 야곱과 아, 요셉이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아죠. 야, 야곱과 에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받을 수 있었는데 빼앗겨버리고, 무엇이냐면 팥죽 한 그릇의 것을 팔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런 역사를 우리는 이렇게 보면서 야곱은요, 그 장자의 명분을 취하기 위해 가지고 하여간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다해서 아, 이제 장자의 명분을 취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장자의 축복의 명분이 야곱에게로 흘러와서 야곱이 낳은 열두 아들 중에 요셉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것을 약속의 자녀라 그러죠. 아, 아브라함이 사라와 같이, 사래와 같이 살 때에 백 살이 돼도 자녀가 없었어요. 백 살이 돼도 자녀가 없으니까 이제 사라가 먼저 부탁을 한 겁니다. 당신의 대를 세울 이제 후손이 없으니까 내 종 하갈을 데리고 와서 동침을 해서 이제 그 대를 이어라고, 대를 이어라고 해서 들어가서 낳은 것이 바로 하갈이 들어가서 자녀를 낳은 것이 바로 어, 이스마엘이거든요. 그렇게 해놓고 있다 보니까 얼마 동안 있으면서, 자, 여자들은 그런 거지요. 자녀를 생산하게 되면 자녀를 낳지 않, 아는 낳지 못한 그 여자에 대해서 아주 핍박이 심하게 되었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어, 이제 하갈이 주인이던, 자기의 주인이던 몸종이 바로 어, 사라를 갖다가 핍박을 하게 되니까 사라가 너무 견디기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도대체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 약속하시기를 내년 이맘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참 기막힌 일이죠. 내가 이제 백 살이 다 돼가지고 백 살이 다 돼가지고 경시도 끊었는데 무슨 아이를 낳는다고 그렇게 하냐더만 그렇게 낳을 것이다. 하나님 한마디 하고 마셨어. 와서 이제 아브라함이 또 이야기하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이고 그저 우리 저 저 저 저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이라 하나님 앞에 잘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이 그 사람이 너에게 그 자녀가 너에게 그 모든 복을 상속받을 것이 아니라 이제 상속받을 아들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일 년 뒤에 일 년 뒤에 낳은 자녀가 바로 이삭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삭을 약속의 자녀라 그럽니다. 약속의 자녀. 지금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서 아, 그것을 갖다 어떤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냐면은 아, 이제 육신의 법을 따라 나게 되고 육신의 법을 지키도록 하게 하는 모세의 율법으로는 영생에 이를 수 없게 되는 것이고, 약속의 율법, 율법의 완성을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런 역사가 하나님의 그런 섭리와 역사가 있는 가운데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 영생에 대한 소망을 믿는 것이지 땅에 대한 소망이 소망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땅에 대한 잘 살고 잘 먹고 명예롭고 권세가 있는 것은 그것은 얼마 가지 못해서 사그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권세, 그런 축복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은 그런 축복이 아니라 영원히 유지되는 축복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약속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가 순종을 해서 우리 교회들이 간단하게 보면 또 각 작게 보면 내 자신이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섰을 때에 그것을 위해서 또한 전도하기도 하고 전파하기도 하고 그것대로 살 때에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약속한 대로 약속의 자녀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복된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 전체적인 우리나라와 더불어서 전 세계 모든 교회들이 이제 세상의 미혹이 되어버렸습니다. 미혹이 되어버려서 돈이 있으면 최고인 줄 알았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가 크기만 하면은 크게만 해서 서로서로 그게 이제 에, 서로 간에 어떤 다툼이라든지 또는 경쟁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교회를 얼마나 크게 아름답게 돈을 억지로 믿음이라는 명목 아래 아주 무리하게 지어는 큰 교회를 지었는데, 지금 이 시대에 찾아보면은 그때에 가서 이제 지금 이 시대에 옛날처럼 화려하고 했던, 화려하기를 원해서 했던 그것을 찾아볼 수가 없고 오히려 사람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어가는 그런 이제 지경에 이르게 됐던 것입니다. 그거는 그런데 이제 먼저 가진 자들이, 먼저 앞선 자들이 또는 먼저 가진 자들이 이제 그 재물에 의지하고 재물로 인하여서, 그런 재물로 인하여서 부족함이 없는 줄로 생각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면은 어 이제 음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음녀, 음녀라고, 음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세상에 살면서 가지기 힘든 것은요, 특별히 물질이 풍부해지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희미해져 가고 나중에는 없어져 가게 되고, 그 이후에는 세상을, 물질을 믿는 그런 믿음이 알게 모르게 순식간에 자리 잡아졌어요. 그래서 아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나는 여황이라고, 부족한 것이 없다고 애통을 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밑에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애통함을 겪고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하는데도 그거는 눈에 생각지도 않는 것이죠. 생각지도 않고 돈만 있으면 최고인 줄 알고 돈만 있으면 되는 줄 알고 그 자리에서 내가 쫓겨나게 될까 봐 전전긍긍하고 또 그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내가 내려오게 될까 봐 그 다음에는 이제 정치에 가서 아부하든지 정치에 가서 끌려가든지 정치에 순복하든지 아니 오히려 나서서 하나가 돼가지고 하는 그런 형편이 되어지는 것을 가지고요. 여기에 주신 말씀에 이제 음녀가 음녀가 붉은빛 짐승을 탔다 그런 것입니다. 붉은빛 짐승은 오래전부터 성경에 기록되어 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것이죠. 공산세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거는 너무나도 좋은 것입니다. 그냥. 그러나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그 사람의 사상은 무엇이냐면요, 유물론주의 사상입니다. 유물론. 무신론주의 사상입니다. 신은 없고 그냥 돈만 있으면 되고 이것만 이끌어 나가면 되는 걸로 하는 그 사상이 알게 모르게 교회에 들어와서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목사님들의 마음속에, 목사의 생각에, 성도들 생각 속에 그 자리 잡고 있어서 이제 지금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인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벗어나야 되는 것이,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어디 가서 말을 할 때 있잖아요. 자기 교회 큰 거 자랑하고 성도 많이 모인 걸 자랑합니다. 목사님 많이 배운 걸 자랑하고, 그것은 전부 다 다 잘못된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죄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무능한 자들이고, 다 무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애통하면서 이 죄 가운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사랑에 들어가야 되는 것인데, 이거 이렇게 살아가서 되겠는가 하는 생각, 근심 걱정을 하는 것을 그런 신앙을 해야 되는 것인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신앙하지 않고 그저 돈만 주면은 최고인 줄 알고, 돈만 생기면은 그런 근심 걱정은 없어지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그것이 없어지, 그것이 없어지게 될 때는 어떻게 될 거냐 이 말이죠. 앞으로 얼마 가지 않으면 있잖아요. 돈이나 이런 것이 무의미해져 갑니다. 아무 능력이 없어져 갑니다. 그렇게 될 때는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신 말씀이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 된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 겸손히 순종하면서 살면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인도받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대로 겸손히 살게 되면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자리에서 우리가 보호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겸손히 순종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이룰 수 있는 생명의 부활을 하나님께서 시켜주실 때 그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형제를, 형제에 대해서 핍박하거나 비방하거나 조롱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주 여호와 하나님의 힘으로 그것을 힘으로 삼고 그것을 이제 믿음의 큰 능력으로 힘으로 삼고 있는데 세상의 재물을 삼고 있는 그것이 능력이라고 힘으로 삼고 있는 자들을 멸시하지 말고 그들을 갖다가 미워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그 가운데 있어서 어떻게 될까서 뻔히 본인들은 알지 못하지만 우리를 알게 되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다 똑같이 불쌍한 사람들이고 다 똑같이 귀한 사람들이고 다 똑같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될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하는 믿음이 없는 것을 볼수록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밖에는 더 다른 것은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것이고, 내 자신을 돌아보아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것이 참된 경건된 생활을 하나님 앞에서 하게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게, 사람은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되어질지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계획은 사람들이 세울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어떤 모양을 가지고 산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그 일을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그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썼을 때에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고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세상으로 인도하고 멸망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거든요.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을 잘 깨달아 알고 선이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또 영생이 무엇인지 땅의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이제는 깨달아 알아서 무엇이 나를 살리는 것이고 무엇이 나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것인지를 잘 깨달아 알아서 여러분이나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제 끝까지 이 사망의 모든 권세를 벗어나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지켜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시간도 귀하신 말씀으로 은혜 주셨으니 이 말씀 가운데 우리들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